네, 안녕하세요. 써니행정법 연구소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한희 멘토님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네, 멘토님은 원래 실업팀 운동선수로 활동하시다가 공부 경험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 이제 공부를 시작하셨잖아요. 그 운동선수 시절부터 어떻게 소방직을 준비를 결심하게 되셨는지 그 부분이 좀 궁금해요.
네. 제가 계속 실업팀 운동을 하면서 지내다가, 이걸로는 제 장래를 책임질 수는 없으니까, 장래에 이제 제가 앞으로 가야 될 길을 좀 찾아보고 있는 와중에, 그때 부모님께서 이게 권유하셨던 것 같아요. 소방공무원이나 경찰 공무원을 한번 해보는 건 어떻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셨고, 제가 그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던 와중에 제 주변에 되게 좋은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 직업이 소방공무원이었어요. 근데 그 친구의 그 직업과 그 친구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이나 이런 게 너무 멋있어 보여서, 아, 나도 소방공무원이 되면 좋겠다. 제가 어쨌든 체력적인 면이나 제가 그걸 발휘할 수 있는 곳이 소방공무원이면 훨씬 좋겠다라는 생각에 그때부터 조금씩 알아보고 준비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공부 시작 당시에 좀 가장 좀 힘들었던 점이 있었을까요?
일단은 이 소방공무원을 치려면 한국사랑 토익 이런 걸 다 따놔야 되더라고요, 기본적으로. 그거를 시작할 때부터 어우 씨 하면서 이제 준비를 조금씩 하면서 했다가 이제 그걸로도 시간을 엄청 잡아먹었었는데, 진짜 이제 소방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려고 할 때가 좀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리고 양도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그거에 좀 두려움은 있었는데 일단은 시작을 했었습니다. 일단 먼저 몇 번을 하더라도 저는 일단 운동선수로서 직업이 있으니까 조금 더 오래 걸리더라도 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한국사 따고 토익 이런 거 따고 했던 것 같아요. 그걸 제일 먼저 했었어요.
두려움보다 먼저 시작을 하셨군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써니쌤 커리큘럼을 어떻게 진행하셨는지 좀 궁금해요.
제가 어쨌든 제시이기 때문에 행정법을 그때 써니쌤 커리 할 때까지만 해도 행정법이 좀 긴가민가 하는 부분이 많았어요. 그래서 어쨌든 제시니까 총론부터 시작을 했었거든요. 그 안에 엄청 두껍잖아요, 교재가. 그래서 그걸 어떻게 공부하지 이랬었는데, 근데 그 옆에 있는 문제를 보고 안에 내용은 굳이 볼 필요 없다. 내 설명을 제대로 듣고 이해하면 된다라는 얘기에 이제 써니쌤 설명해 주신 부분 꼼꼼하게 필기해서 회독하면서 진행하고, 그래서 그때 총론 이후에 커리큘럼은 다 따라갔어요. 근데 제가 어쨌든 운동을 완전히 끝나고 공부에 몰입한 게 한 10월 정도부터 시작을 해서요. 그때는 좀 늦은 거잖아요, 커리큘럼을 다 따라가기가. 그래서 진짜 맨날 맨날 한 세네 강의씩 다 하니까 한 1, 2월 달쯤에는 커리큘럼 다 따라가서 인강이랑 현강 같이 진행되는 수순까지는 다 따라갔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혹시 이건 진짜 나한테 잘 맞았다 싶은 커리큘럼이 있을까요?
네.
저는 핵심 집약, 이론 방식으로만 진행을 하면은 이제 행정법 내용 안에 조문이나 문제가 나오는 경향이 어떤지를 제가 헷갈릴 수 있는데, 핵심 집약은 엄청 OX 지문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문제가 출제된다, 그리고 이렇게 함정이 있다라는 거를 되게 많이 알려줘서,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해도 중요했고 암기도 필요하다는 거를 체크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았고요. 그리고 또 옆에 작게 해설 같은 게 써져 있고, 제가 이제 써니쌤 강의를 들으면서 보충 설명까지 딱 적어놓으면 다음에 막 헷갈릴 때 굳이 강의 안 돌려보고 그 필기만 봐도 딱 그때 내용이 떠오르더라고요. 핵심 집약 덕을 진짜 많이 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학습 방법이 좀 궁금한데 지금 사실 학생분들 제일 많은 문의가 올인원 복습 방법이나 그리고 이제 곧 핵심 집약이랑 기출이 동시 개강하는 시즌이 다가오잖아요.
네. 네. 네네.
학생분들이 이제 병행학습이라든지 아니면 기출 회독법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은데 혹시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는 일단 무조건 중요한 거는 강의를 듣기 전에 문제를 미리 풀고 틀린 문제랑 애매한 문제 체크한 다음에 강의를 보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이제 진짜 내가 모르는 부분이랑 헷갈리는 부분을 알아야 강의 때 그 부분에 대해서 더 집중적으로 필기를 해놓고 더 암기를 할 수 있으니까 일단 그거 제일 중요했던 것 같고, 제가 미리 틀린 부분이나 모르는 부분 체크해둔 거를 이제 옆에 좀 상세하게 필기를 한 다음에 저는 이제 그날에 나가는 진도 분량이 끝나면 다시 맨 앞 페이지로 돌아가서 그 체크된 부분은 다시 다 돌려봤어요. 그거를 한 대여섯 번 하고 나면 정확히 제 머리에 들어오는 내용들이 있단 말이죠. 그럼 이제 그 내용은 체크한 거 제외시키고 나머지 체크한 거 계속 돌려보는 거 한 대여섯 번씩 했더니 마지막에는 진짜 뭐 없을 정도로 다 봤었던 것 같아요. 막 굳이 암기하지 않아도 머릿속에 자연스럽게 남아있는 그런 느낌까지 들었습니다.
네, 안 그래도 하니님이 이미지 보내주셨잖아요. 공부한 거 내용.
네네. 네.
거기에 진짜 다 본인만의 언어로 적어있고 그리고 날개 문제도 진짜 5회독 이상 하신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다 그렇게 했어요. 제가 체크했던 것들은.
그러면 체력 시험은 언제부터 준비를 하셨을까요? 이게 운동선수셔서 좀 병행하셨을 것 같은데 그냥 운동선수 아닌 학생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친구들이 보통 체력 시험은 언제부터 준비하는지를 좀 궁금해해서 일단 한이님은 필기랑 병행했는지 아니면 필기시험 끝난 후에도 이거를 체력을 한 번에 막 집중해도 되는 건지가 좀 궁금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했던 종목 자체가 체력이나 이런 게 좀 많이 뛰어나야 되는 종목이다 보니까 사실 공부만 하면서 진짜 하기 싫을 때 배드민턴 한두 번 치고 이거 말고는 운동을 따로 안 했고요. 제가 3월에 필기시험을 끝나고 그 다음 주 주말에 체력학원에 테스트를 한번 보러 갔습니다. 혹시나 체력이 얼마나 떨어졌는가 확인해야 하러 갔는데 만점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굳이 학원은 안 다니고 저 혼자 헬스장이랑 다니면서 런닝 좀 뛰고 근력 운동하면서 했었는데 제 기준에서 일반 여자분들이 26년도 시험은 3월에 다 같이 하더라고요. 그러면 최소 한 달, 한 달 반은 잡고 학원은 무조건 다니셔야 될 것 같아요. 여자분들은 한 달 정도만 학원 다니셔도 크게 성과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여성분이시라면 빡세게 한다 하면 한 달, 한 달 반 잡으시고 아니면 길게 가겠다 하시면 주 3회 정도 근력 운동 꾸준히 병행한다에 한해서 한 두세 달 이렇게 잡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이제 소방시험만의 그 뭔가 특화된 문제 스타일이 있다고 느끼셨을까요? 만약에 그게 있다면은 어떻게 대비하셨는지도 궁금해요. 고난도 문제풀이 같은 거.
제가 이거 그 핵심 집약이나 안에 문제들이나 조문 OX 문제들에는 소방뿐만 아니라 지방직, 국가직 지문들도 많잖아요. 그때 느꼈던 게, 아, 소방직은 조금 난이도가 그 지방직이나 이렇게 비해서 좀 낮구나라는 걸 좀 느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그걸 다 보고 제가 이번에 소방 간부 시험도 같이 보러 갔었어요. 그때 갔을 때 96점인가 맞았었는데 그걸 보고 아, 그 써니쌤 지방직이랑 이런 거를 보면서 같이 익혀두고 하면 딱히 소방 문제는 괜찮구나. 약간 써니쌤이 그때 한번 강의 중에서 내 강의 똑바로 듣고 복습만 하면 문제 풀 때 답이 손을 흔들 거다 이렇게 말을 하셨거든요. 아, 진짜 확실히 답이 손을 흔들더라고요. 근데 요번에 살짝 불시험이라 그래서 헷갈리는 부분들이 좀 많았는데 근데 이제 원래는 헷갈리는 부분 없이 답만 손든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으면 이번엔 헷갈리는 부분이 한두 개 있었어요. 근데 확실한 답은 하나가 딱 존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소방 보시는 분들도 확실한 답이 꼭 있으니까 문제 지문 흔들리지 말고 끝까지 제대로 보시는 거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제 수험생활 중에 혹시 슬럼프를 겪으셨던 적이 있으면은 혹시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저는 이제 인강 들으면서 혼자 공부를 했기 때문에 좀 심심하고 좀 외롭다 약간 이런 느낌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제가 10월부터 준비를 했으니까 한 6개월 공부를 한 건데 되게 길게 느껴지기도 했었던 것 같거든요. 이번에 또 떨어지면 어떡하지 이런 부분도 있었고 근데 진짜 하기 싫은 날 있잖아요. 공부가 너무너무 하기 싫은 날이 한 총해서 한 4, 5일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이제 원래 강의를 몇 개 들어야 된다 하면은 한두 개 듣고 복습만 진행하고 그날 완전 풀로 그냥 쉬어버렸어요. 근데 쉬면서도 하기 싫은데도 이만큼이라도 하고 쉬었네? 하면서 이제 좀 스스로 좀 다독여주고 너무 막 나는 왜 이러지? 이런 자괴감에 빠지지 않으려고 했고요. 그런 식으로 좀 하다 보면 다음날에 약간 보상심리 이런 느낌으로 더 공부를 집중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네. 아예 쉬지 않고 그 와중에도 좀 하신 게 대단한 것 같아요. 혹시 그러면 지금 시점에 초시생이나 재시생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제가 느꼈을 때는 이제 공부가 약간 긴 장거리 마라톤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10월에 시작했는데도 시간이 엄청 길다고 느껴졌기 때문에 이제 하루하루 아, 오늘 공부를 잘했네, 공부를 못했네 해서 일일비 하지 마시고 약간 장거리 마라톤 뛰듯이 그냥 꾸준히 진행해 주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점수가 막 나오지 않는다 이런 거 힘들어하지 마시고 그냥 오답노트 성실하게 해주시고 반복해서 좀 학습하시다 보면은 점수가 어느 순간 비약적으로 상승하는 시기가 있더라고요. 초시생분들은 이제 만약 지금 진도를 나가고 있으면서 모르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이 있어도 진도를 계속 빼면서 복습만 해주시고 이제 그 모르는 부분은 뒷부분의 진도에서 결합돼서 이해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 순간에만 모르는 거 다 짚고 넘어가야지라는 마음 말고 진도 차근히 나가면서 커리 진행하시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와, 이거 진짜 완전 초시생분들이 맨날 물어보는 건데 진짜 정답을 알려주신 것 같아요. 이제 시험 당일 멘토님만의 혹시 꿀팁이 하나 있을까요?
저는 일단 오답노트가 제일 행정법 그 써니 선생님 책 중에서 제일 얇잖아요. 그 오답노트를 이제 시험장에서 볼 요약 노트로 선택해서 맨 마지막 강의가 막 초고난도 강의해서 해주신 부분들에서 모르는 부분 마지막으로 필기해놓고 들고 갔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시험 전에 한번 빠르게 돌려봤고요. 이건 제 팁인데 시험을 볼 때 당황하면 저는 망한다고 생각해요. 먼저 어려운 문제나 이런 거에 당황하거나 심장 한번 쿵쿵 뛰어버리면 진짜 막 멘탈이 엄청 흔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 좀 어떻게 해보자 하면서 저는 청심환을 먹었었거든요. 그날 당일만 먹은 게 아니고 미리 모의고사나 뭐 이렇게 할 때 먼저 해보자 하면서 그 청심환 같은 거 먹고 그 시간에 그 똑같은 시험 시간 설정해서 시험 보고 이렇게 해서 저는 청심환 먹고 했었는데 이번에 진짜 시험이 1번 문제부터 엄청 어려워서 당황할 만 했단 말이에요. 그때 약간 청심환 효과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오케이 1번 어렵네 넘어가고 난 어려운 거 빼고 다 맞는다 이런 마인드로 그냥 넘어갔던 것 같아요. 그게 좀 뒷부분 문제에 영향을 좀 많이 끼쳤던 것 같고요. 제가 3번 시험을 봤는데 느꼈던 점이 생각보다 다들 진짜 목숨 걸고 이제 공부해서 이 자리에 온 사람들이잖아요. 생각보다 그 시험장의 소음이 되게 시끄러워요. 남들 시험지 넘기는 소리 이런 거에 되게 예민해진단 말이에요. 나는 아직 앞장인데 저 사람은 뒷장을 보내, 이런 그런 생각이 들면 약간 멘탈이 무너지거든요. 그래서 진짜 귀마개를 꼭 챙겨가서 쓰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거 귀마개 부분은 시험장 감독님 한번 확인은 받아야 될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거는 다 허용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나의 수험생활을 한마디로 표현해 주신다면?
저는 이거 진짜 럭키 비키였거든요, 이번 시험이. 저는 이제 가산점 준비를 9월 달까지 다 끝냈어요. 그래서 실용 글쓰기로 5점을 다 채울 수 있어서 이제 그걸 119 구시에 등록도 해뒀단 말이에요. 저는 미리 어학사전 사전 등록이란 것 자체가 가점을 등록한 줄 알고 가점 등록을 따로 안 했어요. 이걸 완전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저는 가점 등록이 0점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너무너무 세상이 무너지는 기분이 들어서 진짜 난리가 났었는데 결과적으로 제가 면접이나 이런 걸로 뒤집은 것 같더라고요. 면접장에서도 제가 진짜 한 4시간 정도 기다려서 면접을 들어갔더니 긴장이 되기보다는 진짜 너무 진이 빠져서 긴장이 하나도 안 됐어요. 그래서 그냥 얘기하시는 거 다 듣고 저는 이렇게 생각한다 엄청 편하고 자유롭게 말 막 하고 이렇게 나와서 나 면접 진짜 잘 봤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면접으로 그 한 끗 차이를 많이 뒤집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번 생애 행운을 여기서 다 몰아 쓴 것 같아서 앞으로 이제 소방공무원 생활을 하면서 더 열심히 성실하게 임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어떤 소방관이 되고 싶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구조대를 희망하고 있는데요. 진짜 현장이나 위험한 그런 곳에 가장 먼저 들어가서 가장 나중에, 그리고 제 주변에 있는 분들이 절대 이제 위험에 빠지지 않게끔 제가 그분들을 더 훨씬 더 안전하게 구조하게끔 열심히 교육받고 훈련해서 그런 현장에서 쓰일 수 있는 소방공무원이 되고 싶습니다.
와, 오늘 진짜 이거 지금 통화하는데도 그 하니님의 되게 긍정적인 에너지랑 그리고 너무 씩씩하시고 <laughs> 용기도 넘치시고 그냥 저도 되게 긍정적인 영향을 받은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원하셨던 그 소방관이 되시길 바랄게요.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네, 감사합니다.